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김영편입 평촌 캠퍼스 종합반 수강했던 곽현규입니다. 저는 총 9개의 학교에 합격을 했는데요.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한국외대, 홍익대, 건국대, 국민대, 한국대, 가천대를 합격했습니다. 전부 다 미디어학과에 지원했고 홍대만 경영학과를 지원했습니다. 저는 뭐 인생 역전을 도모하고 편입을 시작한 것은 아니고 그냥 항상 늘 아쉬웠습니다. 뭔가 학벌보다 개인 능력이 훨씬 중요한 시대지만 전적대학교를 다니면서 뭔가 채워지지 않는 욕구 같은 게 있었어요. 뭔가 이름을 대면 모두가 알고 인정해주는 대학에서 더 높은 수준의 사람들과 공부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편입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영어는 모의고사에서는 항상 1등급이 나왔었고 수능 볼 때는 좀 삐끗해서 2등급이 나왔었습니다. 공인 영어는 모의토익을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760점이 나왔어요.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로는 영어 공부를 아예 안 했어가지고 크게 실력이라고 할 만한 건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반기 넘어가면서부터는 보통 학원에 7시쯤에 도착해서 데일리 테스트를 시작하면 9시 반까지는 주로 단어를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고 1시쯤에 수업이 끝나면 2시쯤까지는 밥을 빨리 먹고 무조건 쉬었습니다. 2시부터는 1시간 정도 수업한 거 내용을 복습을 하고 숙제한 다음에 따로 풀고 있던 논리나 독해 교재를 또 열심히 풀었습니다. 10월 넘어가면서부터는 기출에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대충 5시, 6시쯤 되는데 그때부터는 다시 단어를 외우거나 금요일에는 항상 문법 노트에 적어둔 분량을 전체 통으로 다시 암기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다가 8시 정도 되면 항상 집에 갔습니다. 처음 외울 때는 2, 3일 분량을 외우면서 점점 분량을 좀 늘려가다가 절반 정도 익혔다 싶으면은 매일 열흘 이상 분량을 퀴즐렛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논리나 독해 문제를 풀면서 나오는 익숙하지 않은 표현들도 따로 노트에 적어두고 외웠습니다. 그리고 MBP 1권 뒤에 숙어 표현 파트가 있는데 저는 이 파트가 시험 볼 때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었으니까 빼놓지 않고 외우면 좋겠습니다. 문법은 초기에 선생님께서 칠판에 적어주시는 분량을 다 노트에 옮겨 적고 매일같이 외운 다음에 매주 한 번씩 전체 노트를 암기했습니다. 문제를 풀 때는 초반에는 적은 양을 좀 꼼꼼하게 풀되 후반에는 많은 양을 관성적으로 푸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문법은 한 번 딱 감이 잡히면 빠르게 쓱쓱 풀어나가는 게 실전에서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논리는 뉘앙스에 중점을 두고 공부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단어가 뒷받침이 되어야 쉽게 푸는 파트이기 때문에 단어를 최대한 꼼꼼하게 한 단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의미를 외웠습니다. 그렇게 단어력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은 문장을 읽을 때 지나치게 직관적으로 읽지 않으려고 하면서 문맥을 파악하려 애썼습니다. 그렇게 하루에 20문제 이상 풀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선생님께서는 독해 공부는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셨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구문 독해 연습책을 좀 많이 읽으면서 이렇게 기본적인 문장 읽는 방식을 깨우치는 데 많은 시간을 들였습니다. 6월쯤 처음에 이제 제대로 문제를 풀기 시작했을 때는 한 문제당 1분 30초 이내로 풀고 복기할 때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최대한 좀 꼼꼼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단어나 문법, 글의 주제 같은 거를 다 놓치지 않고 종합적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렇게 10개 지문을 푸는데 2시간 정도가 걸렸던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유를 가지고 준비하진 않았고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 되는 학교에 1차 합격이 확정된 이후부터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자기소개서에 할애하는 시간은 좀 최소화해서 단어 하나라도 더 외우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막상 자소서를 써야 되는 시간이 오니까 좀 막막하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학원 복도에 붙어있는 거나 인터넷에 있는 합격자들의 그런 자소서 샘플 같은 거를 많이 읽어보기 시작을 했고 블로그나 카페 등에 정리되어 있는 전문가분들의 팁을 있는 대로 종합을 했습니다. 하루 정도 그 과정을 좀 거치고 나니까 어느 정도 개요가 잡히기 시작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동일한 계열로 편입을 준비했기 때문에 전적대에서 실시했던 여러 활동들을 나열하는 수준에서 대부분의 분량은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자소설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저는 그렇게 오버는 하지 않았고 그냥 직접 경험했던 것들, 상황들을 그냥 큰 꾸밈 없이 솔직하게 적어냈고 그래야만 그래서 신뢰가 나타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총 15개 학교를 지원을 했는데요. 그중에 3학교는 그냥 시험을 안 보긴 했습니다. 지원 전략이라고 할 만한 건 사실 서성한 밑으로 인서울은 다 쓰는 거였습니다. 과는 제가 원하는 좀 높은 과로 정해놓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많은 학교에 지원을 해서 조금이라도 합격 가능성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저는 무조건 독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위권 대학으로 갈수록 뭔가 문법은 비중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단어 수준은 후반기 가면은 거의 모든 학생들이 등한 수준으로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논리도 당연히 중요한데 독해가 분량도 그렇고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독해는 뭐 암기 과목도 아니고 그냥 내가 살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이 영어를 접해왔는지가 크게 결정하는 부분이라서 평소에 담을 쌓고 지냈던 사람들에게는 확연히 좀 불리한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창기부터 구문 독해 연습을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문장을 읽을 수 있으면 상위권은 무조건 붙습니다. 여름쯤 지나면서 영어 공부가 정말 너무 하기가 싫었는데 사실 그 뒤로도 극복을 했다기보다는 시험이 다 끝날 때까지 그 상태가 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었어요. 그럼에도 이 악물고 했던 거는 그냥 최악의 상황을 맨날 상상을 했습니다. 편입 올킬을 당한 채로 방에서 혼자 울고 있고 부모님도 거실에서 울고 있고 공부할 때 컨디션 조절도 못했고 뭔가 정신적 충격도 크게 와서 신체 기능이 다 저하된 상태로 그냥 완전히 재기불능이 돼버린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 그냥 하기 싫어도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맨날 계속 우울한 상상만 한 건 아니고 편입에 성공한 여러 선배들의 발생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면서 자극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김영편입 평촌 캠퍼스에서 종합반 오전 상위권 수업을 1년 동안 수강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인강으로 합격을 하는 게 비용이나 시간적으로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뭔가 주변에 같은 목표를 가지고 공부하는 그런 학생들의 치열한 분위기를 느끼면서 공부를 해야 제 스스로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서 그냥 학원에서 직접 수강하는 걸 선택을 했습니다. 캠퍼스 계신 선생님들 모두가 강의력이 되게 뛰어나시고 어쨌든 그래도 비대면보다는 대면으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지칠 때는 상담 같은 것도 하고 이렇게 여러모로 컨디션을 조절하는 부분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딴 거보다 그냥 모의고사만 꾸준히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순위가 되게 적나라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저도 되게 보기가 싫었는데 편입판에서 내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객관적으로 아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한 번도 빼먹지 않고 모의고사를 매번 응시를 했습니다. 모의고사 하나 가지고 뭐 대학 학부를 결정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성적이 좀 낮은 친구들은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의욕이 생길 거고 상위권 친구들은 이대로만 꾸준히 하면서 완주하자는 그런 안정감이 생기기 때문에 꼭 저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실전의 분위기를 어느 정도 미리 느껴보는 차원에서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들 수능은 진작 봤고 재수도 할 마음은 없을 테니까 이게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그냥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남 부끄럽지 않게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치를 쏟아부으면 분명 결과는 좋게 나올 겁니다. 저 스스로가 경험을 했고 수많은 김영 편입의 선배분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농땡이 피우지 말고 끝까지 잘 완주해서 내년에 어깨 펴고 폼나게 삽시다. 대학 편입이 나를 반전시키다. 편입은 김영, 김영 편입 화이팅!